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아, 여고생 딸을 둔 한 엄마의 편지글입니다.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딸이 이제 중간고사가 끝나고 집에 오는 날입니다. 수고한 딸을 위해 맛있는 저녁 식사, 식사를 준비 중입니다. 한 가지 고민은 삼겹살을 구워야 할지 목살을 구워야 할지 고민입니다. 어, 여러분 생각에는 삼겹살입니까? 목살입니까? 저라면 둘 다입니다. 둘 다 먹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둘 중에 뭐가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화목한 가정이 오순 또 도순 둘러 앉아서 불판에 고기를 지글지글 구우며 웃음꽃을 피운다면 거기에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그림은 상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저희 소원은 여러분 모든 가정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넉넉하면 좋지만 혹시 아, 조금 그렇지 못할지라도 가족이 서로 따뜻한 마음으로 둘러앉아 행복한 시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토요일 저녁, 쓸쓸하고 외로운 마음 한 번도 없기를 바랍니다. 가족의 행복이 그리고 하나님의 위로가 모든 분들 마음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토요일 저녁은 금요일의 큐티 본문으로 묵상하겠습니다. 금요일 텐텐 기도는 금요 기도회로 대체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본문은 에스겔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대표성의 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축구 시합을 하다가 도저히 이길 가능성이 없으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손흥민이 와도 안 된다. 이 경기는 박지성이 와도 안 된다. 이 경기는 차범근이 와도 안 된다. 굳이 꼭 손흥민 선수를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누가 와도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대표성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대표성의 원리가 등장합니다. 에스겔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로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노아, 다니엘, 욥은 고대 근동을 대표하는 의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상상할 수 있는 인류 최고의 대표입니다. 노아는 홍수 이전 시대의 인물입니다. 인간이 기억할 수 있는 최고의 고대 시대를 대표하는 의인입니다. 욥은 이스라엘의 선조 아브라함이 살고 있던 시절 그 세상 의인의 대표였습니다. 다니엘은 구약 이스라엘 역사의 최후 시대를 대표합니다. 포로기 시절 그 어두운 암흑계도 환하게 빛났던 하나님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노아, 다니엘, 욥이 있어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세 사람은 생명을 건지겠지만 그들 자녀는 건질 수 없고 그 땅은 황폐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이렇게 무겁고 또 무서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콧등에도 안 들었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으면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그러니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 오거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선지자를 통해 수차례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가볍게 여깁니다. 또 잔소리 하는구나. 또 잔소리 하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노아, 다니엘, 욥을 언급하면서까지 심판의 무게와 심판의 긴박함을 선언하십니다. 주님 안에 사랑 여러분, 좋은 말로 할 때 사람이 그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부모가 자녀에게 여러 차례 말로 경고할 때, 아, 그때 말을 들으면 좋을 텐데 꼭 매를 들어야만. 그래서 그 매를 맞고 꼭 눈물을 흘리면서 그러면서 그제서야 말을 듣는 이 인간의 죄성과 어리석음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에스겔서를 포함한 선지서를 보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 말을 안 들어도 이렇게 안 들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다들 해보셨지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렇다면 나는 어떻습니까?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나도 혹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그리고 우습게 여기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살면 좋지만 그렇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말씀의 무게는 알아야 하는데 과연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지. 주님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생명과 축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우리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귀하게, 무겁게 여기는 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 하늘로부터 임하는 생명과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복된 인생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마음을 모아 우리 주님 앞을 향해 다 함께 기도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의 가족과 그리고 내일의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족입니다. 가장에게 힘을, 우리 엄마들에게 위로를, 자녀들에게 건강과 지혜를, 연로하신 부모님들에게 건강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의 주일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회자들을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형편을 허락해 주시고 예배 드리는 자리 자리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사모합니다. 이 두 가지 가족과 주일의 예배 우리 가슴에 안고 다 함께 기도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아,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인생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수차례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어리석게 살아가는 그런 이가 아니기를 원합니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고 귀하게 무겁게 붙잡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지키기 위해 애쓰고 힘쓰는, 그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하여 가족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를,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지켜주시고, 약한 것은 강하게 하시고, 병든 부분은 고쳐주시고, 믿음과 지혜도 부어주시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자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말씀 전하는 사역자들을 주의 능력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